이번 시간에는 치유정원을 개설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에 관한 내용을 김용현 원장의 강의로 듣겠습니다.
그 결정이 난 다음에 뭐를 하는 거냐면요. 한 평씩. 대부분 분들이 이 한 평씩이라는 원칙을 어겨요. 장비를 들어서 백 평씩, 천 평씩 만들어놔요. 완성된 한 평을 어,
완성된. 아.
나무를 심고 생태적으로 올바른 공간을 한 평을 만들면 거긴 잡초가 안 나요.
음.
백, 천 평을 만들면 천 평에 잡초 관리를 해야 돼.
네.
근데 완성된 데는 잡초가 안 나요. 우리가 그 산에서 그 땅을 개량을 해요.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바랭이가 나와요.
네.
옛날에 화전이었는데 거기를 개간하면 바랭이가 나와요. 근데 산을 개발하면 바랭이가 안 나와요. 그런데 곧 바랭이가 나와요. 왜 그러냐면 거기다가 축분퇴비를 써요.
음.
축분퇴비가 들어가면 바랭이가 나와요. 축분퇴비가 안 들어가고 산으로 돼 있어요. 그랬다가 그 농사를 안 짓고 거기다가 그 식물이 자라요. 그러면서 낙엽이 떨어져요.
네.
수피 조직이 떨어지면 바랭이가 사라져요.
아.
음. 토성 피에이치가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산에서 개간한 건 축분 비료를 썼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바랭이가 나오는데 단 십 센티미터 지난 산에는 바랭이가 발화를 안 해요.
음.
종자는 글로도 다 떨어져요. 바랭이 종자 수명이 백 년 넘어요.
오.
보통 사십 년, 팔십 년 또는 백 년을 가요. 백 년 후에라도 그 조건만 맞으면 발화를 해요. 식물은 시간과 공간을 넘는 존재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음.
충분히 자기가 시간 공간을 넘어갈 수 있는 존재인데 이 조건이 된 거예요. 그러면 그때 가서 깨어나는 거예요.
음.
축분비료를 지금 넣, 넣어놨어요. 그러면 풀을 제거하려면 제초제를 쓰건 아니면 목책으로 풀을 잡건, 그도 아니면 수피 같은 걸 발효시켜서 덮어버리던.
음.
그러면 수피를 발효시켜서 덮는 순간 풀이 안 나와요. 퇴비를 쓸 때도 예를 들어서 내가 우분 퇴비를 썼느냐 돈분 돼지 거름을 썼느냐에 따라서요 나오는 잡초가 달라요. 돈분 퇴비 같은 것들은 주로 바랭이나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우분 퇴비는 비름 같은 게 위주로 나와요. 명아주라고 하는 그런 비름 계열들이 위주로 나와요. 그러니까 거름을 어떻게 썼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고요. 지역에 따라서도 나오는 잡초가 달라요.
여기에도 보면 바랭이처럼 생긴 애가 되게 많아요. 쫙 이 하우스 안에 꽉 차 있어요. 근데 여긴 바랭이가 아니고 조개풀이에요. 바랭이는 이동하면서 닿는 것마다 식물을 죽여요. 바랭이 뿌리에는 다른 식물을 죽이는 미생물을 안고 가요. 그래서 바랭이가 건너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, 나랑 너랑 공생관계 있으니까 우리 이 땅을 개척을 하자. 그러면 거기서 바랭이가 그 미생물이 쫙 움직이면서 거기에 심어놨던 작물이나 얘들 뿌리를 다 먹어버려요. 유분을. 풀을 안 뽑으면 내가 키우는 작물에 수확이 없어요. 콩밭에 바랭이가 자라잖아요. 그러면 콩이 수확이 안 돼요. 왜냐하면 뿌리를 다 먹었기 때문에 수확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미생물 체계 변동이라든가 식물 체계 변동 또는 토성에 따라서도 어떤 문제들을 해결을 하는데, 그 문제가 뭐냐면 한 평씩이라는 원칙이에요. 절대 크게 시작하지 마세요.
이상으로 치유정원 개설 시 유의해야 할 사항에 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